한 사람이 가는 곳마다 전부 이긴다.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 오늘 다윗 왕의 정말 믿기 힘든 연승 기록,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진짜 힘은 무엇이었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어떻게 한 사람이 동서남북, 사방팔방 어딜 가나 이길 수가 있었을까요? 그 비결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성경은 그 답을 아주 명확하게 딱 한 문장으로 보여줍니다. 바로 이 구절, 여호와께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다. 이 문장이 오늘 우리가 나눌 모든 이야기의 핵심 열쇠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오늘은요, 먼저 다윗의 그 엄청난 승리 기록들을 쭉 훑어볼 거고요. 그 다음에 그가 어떻게 사방의 적들을 정복했는지, 그리고 이 승리에 대해 다윗은 어떻게 반응했는지, 또 나라는 어떻게 다스렸는지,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까지 차근차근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역대상 18장에 나오는 다윗의 이 놀라운 승리들은요, 그냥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게 아니에요. 바로 그 전장에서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셨던 엄청난 약속이 이제 현실로 이루어지는 바로 그 장면입니다. 약속이 성취되는 순간인 거죠.
다윗의 전쟁은 그냥 땅 따먹기가 아니었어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국경을 동서남북 모든 방향에서 안전하게 만드는 과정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360도 모든 전선에서 승전보가 울려 퍼진 거죠.
지도를 한번 보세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서쪽으로는 진짜 지긋지긋한 숙적이었던 블레셋을 완전히 눌러버렸고요. 동쪽으로는 모압을 이제 우리한테 조금 바쳐라 이렇게 만든 거죠. 북쪽으로는 아람 연합군까지 격파하고 남쪽으로는 에돔까지 완벽하게 장악합니다. 말 그대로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360도 동서남북이 싹 정리된 거예요.
그리고 성경은 이 모든 정말 대단한 360도 승리의 결론을 다시 한번 이렇게 딱 못 박아줍니다. 이 모든 게 다윗 혼자 잘나서 한 게 아니라는 걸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는 거죠. 이 문장의 주어는 다윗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엄청난 성공 앞에서 다윗은 과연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그의 반응을 보면요, 승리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한 그의 믿음의 진짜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때 다윗의 명성은 주변 나라들로 쫙 퍼져나갔어요. 심지어 다윗의 적과 싸우던 다른 나라 왕이 다윗이 이겼다는 소식을 듣고는 와, 정말 대단하다 하면서 자기 아들 편에 귀한 선물까지 보내 축하할 정도였으니까요.
다윗이 그 지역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고 있었던 거죠.
그럼 이 귀한 선물들을 받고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야호, 횡재했다! 했을까요? 아니요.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은 물론이고 이렇게 선물 받은 것까지 전부 다 하나님께 바쳤다고요.
바로 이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다윗은 이 어마어마한 전리품들을 자기 창고에 쌓아두지 않았다는 거. 와, 나 대단하다. 이렇게 자랑하는 데 쓰지 않았다는 거죠. 이건 뭐냐면 이 승리는 제 힘으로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는 걸 행동으로 보여준 거예요. 정말 대단한 믿음이죠.
다윗은 그냥 싸움만 잘하는 장수가 아니었어요. 나라를 다스리는데도 정말 뛰어난 통치자였습니다. 그의 성공적인 통치는 그냥 군사력 하나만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거죠.
다윗의 리더십은 정말 완벽한 균형 감각을 보여줘요. 한쪽으로는 막강한 힘으로 나라를 지키고 다른 한쪽으로는 백성들 모두에게 공평하고 정의롭게 나라를 다스렸다는 겁니다. 힘과 정의, 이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룬 거죠.
그리고 이런 통치 철학은요, 그가 세운 내각, 그러니까 이 조직도를 보면 딱 드러나요. 이게 그냥 이름만 나열한 게 아니고요. 완벽한 시스템이었던 거죠. 밖으로는 용맹한 요압이 군대를 이끌어서 국방을 튼튼히 하고, 안으로는 서기관 여호사밧이 행정 시스템을 꽉 잡고, 또 영적으로는 제사장들이 중심을 잡아주고요. 군사, 행정, 신앙, 이 세 개의 바퀴가 착착 맞물려 돌아가니까 나라가 튼튼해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 역사적인 사건이 갖는 더 깊은 의미를 한번 들여다볼 거예요. 성경 전체의 관점에서 보면 다윗 왕의 통치는 앞으로 오실 진짜 왕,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미리 보여주는 하나의 예고편 같은 거거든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정말 놀랍게도 서로 닮아 있죠? 다윗이 땅의 적들을 물리쳤다면 예수님은 우리 인류의 진짜 적인 사탄과 죄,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다윗이 주변 나라들로부터 선물을 받았다면 예수님은 온 세상 모든 민족의 경배를 받으시고요. 이처럼 다윗의 승리는 예수님의 완전한 승리를 미리 보여주는 그림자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께서 직접 선포하시죠. 내가 세상을 이겼다. 다윗이 가는 곳마다 이겼던 그 승리가 예수님을 통해 온 세상을 향한 완전하고 영원한 승리로 완성되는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이 수천 년 전의 이야기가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삶에 직접 적용할 수 있는 교훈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에서 우리가 꼭 붙잡아야 할 교훈 5가지로 딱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하나님의 약속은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둘째, 진짜 승리는 내 능력에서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거. 셋째, 내가 이룬 성공의 열매들 있죠? 그걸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거예요. 넷째, 다윗처럼 힘과 정의 그리고 예배가 균형을 이루는 삶. 이게 정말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삶의 수많은 영적인 싸움에서도 바로 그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야 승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우리 자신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 어떨까요? 내 삶이라는 이 치열한 전쟁터에서 만나는 수많은 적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과 문제들 앞에서 나는 과연 내 힘, 내 경험만 믿고 싸우고 있나요? 아니면 다윗처럼 내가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진짜로 의지하고 있나요?